헤르가시.
아, 괜찮다.
이거는
어,
조그마지를 헤르가시하고
이거 디자인을 하는 건데? 나무로 해서. 그거 저기, 저 지지는 거 있죠? 그걸로. 라이터로 하지 마.
두 개 뜯으면 안 돼, 두 개 뜯으면.
이거 잘 게 아니라 이렇게 약으로. 아, 라이터로 하지 말고.
초코는 본드칠 돼 있고
내일 다음날 준비할 거 먼저 해야지.
맞지?
네, 배야.
수고했어. 수고했어도 들어가고. <laughs> 조그맣지 본드가 마르는 동안에 지퍼를 잘라볼까? 이제 이게 헤르가시.
네.
이거 이제 헤르가시 하는 거고.
이거 다 쳤는데 없어서 못 하는 거야 지금? 응?
포크 없어서 못해요.
어디 있어? 이 바구니가
자, 여기 클로즈업 해봐봐.
네, 찾아가세요.
됐어?
예, 예. 네, 예. 보통 이제 목조리 가방 같은 게 하실 경우는 40만 원 정도 하시고요.
어떤 거요?
목조리 가방.
목도리 가방.
네.
지금 모형 가방을 갖고 있는데 모양을 자기 걸로 만들고 싶거든요.
네.
사이즈도 너무 외양간이 커서.
대충 이제 기본 40만 원에서 시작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세요. 예, 예.
40이요? 그러면은 메이커가 없는 것도 다 똑같은 건가요?
예, 저는 이제 공인이다 보니까 예, 다 똑같이 디자인이 돼요.
네. 아, 사이즈 상관없이요?
네.
네. 그러면 짜투리 부분 나오는 것들이 여기 방송 나온 데 맞죠?
예.
헤르가시.
맞죠?
네.
그 짜투리 남아있는 걸로 뭐 키위 좀 이런 것도
지금 원 속보하고 원 맞지하고 지퍼 맞지,
네. 이제 뭐 남는 게 있으면 이제 뭐 사주신다면 키링도 만들어 드리는데,
헤레가시. 이렇게 해서 미니는
잘 안 들리세요?
아, 예, 예, 이제 이렇게, 예, 말씀하세요.
마무리 됐고,
이제 들려요.
그 다음에
네, 지하에 가면,
이제 옮겨가서
네, 네. 나도 짜투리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은 자, 맞지 짚어놓고 맞지 원맞지 놓고 한꺼번에 위아래를 세 개를 세 겹을 한꺼번에 놓고서 끝으로 맞춰서 이렇게.
하나 놔두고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우라놓고 짚어놓고 맞춰놓고. 자, 양쪽 지퍼 박을 때 헷갈리지 않게 아차하면 헷갈리니까는 자, 잘 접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방식은 똑같이 안간 넣고 안간 맞지 우라놓고 맞춰서 그 다음에 또 하나 위에 놓고 이렇게, 그 다음에 딱 맞춰보고, 이거는 이 포인트는 정확하게 뭐 똑같이 양쪽으로 맞춰, 이놈하고 이놈하고 정확하게 맞춰지는 게 키포인트. 이렇게 해서 가죽이란 신축성이 있어가지고 쭉쭉 늘어나니까는 이렇게 바느질도 고르게 일정하게 정확하게. 그 다음에 그러면은 딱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놈하고 합체 쓰나기 하고.